1953년 두 과학자 제임스 왓슨과 프랜시스 크릭은 DNA의 구조를 밝혀냅니다. 그건 바로 이중나선 구조였죠. 사다리처럼 생긴 이 구조 안에는 생명체를 만드는 모든 정보가 담겨 있었죠. 이 발견은 생명과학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. DNA는 A, T, G, C라는 염기로 이루어져 있고 이 염기들이 쌍을 이루어 정보를 저장합니다. 세포가 복제되면 이 DNA도 복사되어 생명은 계속 이어지죠. 그러나 DNA는 단지 인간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세상 모든 생명체가 이 언어를 사용하죠. 풀 한 포기부터 고래, 그리고 박테리아까지. 놀랍게도 아주 단순해 보이는 박테리아조차 자신의 DNA를 이용해 외부의 적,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. 바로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CRISPR입니다. 바이러스가 침입하면 박테리아는 그 DNA 조각을 잘라 자신의 DNA 속에 저장합니다. 그리고 다음 공격엔 Cas9이라는 단백질 가위가 그 기억을 이용해 정확히 잘라내죠. 바로 면역인 셈이죠. 과학자들은 이걸 이렇게 응용했습니다. 이걸 인간 유전자에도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만든 게 바로 CRISPR-Cas9 유전자 가위. 이 기술은 특정 유전자를 찾아내 정확히 자르고 심지어 새 유전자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유전병을 고치거나 암세포를 없애거나 장차 맞춤형 치료도 가능하게 되죠. 농작물에 적용하면 더 튼튼하고 병충해에 강한 식물을 만드는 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윤리적인 고민도 따라옵니다. 우리가 생명을 어디까지 편집해도 되는 걸까요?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, CRISPR는 생명과학의 미래를 바꿨다는 것. 맞춤형 아기를 만들 수 있다면 유전병 없는 세상을 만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모두가 비슷한 유전자를 갖게 된다면 어떨까요? 새로운 팬데믹이 왔을 때 모두가 똑같은 유전적 약점을 가졌다면 한 번의 바이러스로 인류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유전자 편집은 강력한 도구입니다. 그만큼 더 깊은 고민과 책임이 따라야 하죠. 생명을 편집하는 시대, 우리는 어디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?